조개구이도 먹어야 되고 새우구이도 먹어야 되고 새우 뭘 먹어야 되고 큰일 났네.
언니 괜찮아. 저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배고파 죽을 것 같아.
사장님 이거 어떻게 돼요?
1kg 15,000원. 이게 15,000원이야. 봐.
그러니까 몇 킬로 좀 더.
그러면 한 3kg 정도 해? 처음에 내가 차박 처음에 할 때 차박 어디로 가야 돼요? 그랬더니 뭐 사람 좀 있고 뭐 어쩌고 그러더라고요. 내가 아니 전 사람 일단 조건이 사람이 없는데요. 이랬거든. 지금은 조건이 사람이 있는데요.
옆에다가 초장을
근데 왜 쟤네들 입을 안 벌려?
좀 한좀 더 있어야 돼. 응. 두 개가 좀 걸려.
아, 그럼 새우가 먼저야?
새우는 금방이야, 금방.
아, 주말에 나오시면 좀 안 좋아하실 것 같아.
어. 아, 그렇진 않은데, 아, 요새 잘 나가네.
안 그러세요?
그래서, 이거 갑자기
<laughs> 그러니까 한마디 하실 것 같아.
잘 나가는 언니잖아.
분위기가, 어, 어, 음,
그동안에 열심히 살았으니까 또 잘 나가야지, 밖에도.
음. 그렇지, 언니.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,
아니, 이 밖에 나가는 것도.
어떤 뭐 부모가 뭘 잘해줘서가 아니라 애들한테 짐이 안 되면 돼.
그건 맞아.
애들한테 짐이 안 되면 되는 거야. 같이 살자 그러는데 그것도 나는 싫어. 그래서 내가 요즘에 그래서 내가 유림아, 최고 효도는 최고의 간병인을 붙여주는 거야. <laughs> 응, 응.
오, 좋은데. 얼마 전에 웃긴 얘기를 들었는데, 젊은 애들한테 우리가 얘기 일반적으로 하는 얘기들 있잖아.
어, 그러니까.
그 입장에서는 아직 놀고 있니? 이러면은 아이 저 꼰대 이러는데 100만 원을 용돈을 주시면서 아직 놀고 있니? 요즘에 어렵지? 이러면은 그분은 훌륭하신 분이라는 거야.
감사 안 가지 그냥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노인들은 돈을 줘야지만 젊은 애들이 약간 꼰대가 아니고 훌륭한 어르신이구나.
아, 마음에 드는 거지. 그치?
그렇지.
응.
어떤 그렇게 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어딨어.
옛날부터
어디 있어? 모든 사람, 그치?
그래서 돈을 열심히 벌으려고.
젊은 애들 아니래도.
그래서
불멍한 그 대까지 다 가져가야 돼, 집에.
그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?
그러니까.
어,
요즘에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이 가끔 있더라고.
그러니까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노지 차박을 못하게 하지.
근데 이거 너무 뜨겁다.
내가 머문 자리를 흔적 없이 해놓고 가는 게 예의야.
좀 이거 다 정리한 다음 마지막에 하면 돼요.
응.
Premiumbeat.com.